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세이코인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 계신가요? 자, 꼭 눌러주시고요. 자, 수익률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세이코인. 자, 현재 시각 자, 구백육십 원까지 치솟고 있습니다. 자, 먼저 박수 한번 드리고 시작할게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추세 매매를 하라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자, 비트코인, 알트코인만큼 추세 매매 정확하게 추종하는 매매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주식 보세요. 막 미친 듯이 재료 붙여가지고 고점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갑자기 유증 때리고 내려간 다음에 시비 발행 해가지고 다시 한번 다 죽여먹고 다 이상한 뉴스 붙여가 다시 올려먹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말도 안 되는 뉴스를 갑작스럽게 내다 버리니 일반 개인 투자자가 추세 매매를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절대 없다는 거죠. 정말 몇몇 종목만 딱딱 수급에 맞춰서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곳이 없었는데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우리 세이코인, 자, 어마어마한 폭등 상세 보여줬다. 그죠? 제가 이 폭등 상세, 자, 이 전고점까지 전부 다 미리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사람들 어떻습니까? 요때 다 올라갈 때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올라갈 때 더 간다, 더 간다, 바로 보이니까 전고점이다. 하지만 저는 어떻습니까? 밑에서 요 저점부터 계속 말씀드렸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추세, 이 추세 깨지 않으면 계속 올라간다 말씀드렸는데 한번 같이 보시자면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주봉 차트를 위주로 먼저 설명드렸어요. 주봉 차트입니다. 자, 삼백사십 원대부터 말씀 다 드려놨어요.
요 빨간색 선이 무슨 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칠 일선입니다.
요 빨간색 선, 자, 주봉상 칠 일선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계속 타고 가고 있고, 자, 첫 번째 음봉으로 깨는 듯 했으나 아직 시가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해주고 있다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두 달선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번 깬다 하더라도 그 다음 번 바로 보시면서 이 칠 일선 깨지 않으면 추세는 살아있다고 말씀드렸고,
자, 칠 일선 깨지 않으면 추세가 살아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추세를 깨지 않았으면 계속해서 홀딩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만약에 요 칠 일선 잘 깨고 나서 이 사 일선 노란색 선 올라탄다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바로 전고점 이쪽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바로 칠 일선 깬 다음에 올라탔는데 고점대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나서 노란색 선 올라타면 어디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전고점 이쪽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바로 전고점 위쪽 날아갈 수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 다 드려놨어요. 지난 영상 절대 삭제 안 합니다. 그래서 삼백오십 원대 요때 제 영상 듣고 어, 기본적으로 조금 매수하시면서 고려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 지금 몇 배? 무려 세 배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폭등세 드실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매물대 소화되고 거래량 소화하고 지지정 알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미친듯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너무 복잡하게 매매하실 필요 있다 없다? 없다. 기본적으로 수급 알아보고 매물대 알아보고 추세 본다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데 제가 그런 부분 확실하게 찍어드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 자, 먼저 주봉 차트, 지금 계속 주봉 차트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첫날 상장 빔을 쐈어요. 자, 이만큼 거래대금 터졌는데 요 고가, 요 종가를 확 넘어줬다는 거죠. 무엇과 함께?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대로 계속 올라가는 거 제가 좋아합니까? 안 좋아합니까? 절대 안 좋아하죠. 이러한 고점대는 반드시 매물대 소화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간 다음에 다시 눌려주고 눌려줬는데도 좀 부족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올라가준 다음에 또 눌린다. 또 눌리는데 그 눌리는 지점이 어디와 마찬가지? 일봉상 삼십 선, 요 파란색 선과 맞닿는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 이제 정말 강력한 지지저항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요 부분에서도 기본적인 추가 상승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 가져간 다음에 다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이때 추세 전고점 돌아선다고 하면 미친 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삼십 선 붙잡고 계신 분들은 여기 팔지 마시고, 대신 칠 일선 매매하시는 분들, 요 빨간색 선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요 고점에서 한번 정리하시되 다시 한번 그 다음 이격선 삼십 선 다시 한번 돌파해줄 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 요 타이밍 정확하게 찝어드렸습니다. 사백 원 타이밍. 그리고 나서 바로 더블 수익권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물어보실 거예요. 야, 나 네 말대로 그래 수익권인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 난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어떻게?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지금 같은 경우는 월봉 차트 한번 보셔도 정말 모든 고점 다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세력 마음이에요. 세력이 올리려고 한다면 무조건 올라갈 것이고 내리려 한다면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이럴 경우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 먼 미래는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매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트 지지저항 추세 가지고 추세가 올라갈 때는 계속 홀딩하고 계시면 되고 추세 꺾인다면 그때 파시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탐욕이 끼어들면서 어렵게 생각을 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원칙을 말씀드립니다. 원칙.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많은 사기꾼들 많잖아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간다, 무조건 간다. 절대 그러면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에서 기본적으로 공부하시면서 공부하시면서 제가 그런 지지저항들, 공부법들 어렵잖아요. 차트, 지지저항, 거래량 이런 것만 봐도 된다고 하지만은 다양한 케이스들을 직접 보고 들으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그런 부분들, 그러한 저의 견해들, 저의 노하우들, 경험치 다 나눠드릴 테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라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칠 일선 계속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 일선을 기준으로 내가 매매를 잡았다, 매매 포지션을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직 파시면 안 돼요. 아직 파시면 안 되고 지금도 쭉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팍 투매가 나온다. 그럼 요 팔백 원 선 바로 깨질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다시 한번 종가 확인한 다음에 그거 깨진다면 바로 그때를 매도 타이밍으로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밑바닥 발끝 각질에서 머리 꼭대기에 팔 수 없습니다. 항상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라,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한 매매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현재는 칠 일선 잘 타고 가고 있고 좀 더 급하게 짧은 시간에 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 일선 보시면서 사 일선 추세 계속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잘 잡으면서 좀 즉각적으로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이러한 즉각적인 대응 좀 어려우신 부분들, 자, 또는 나는 큰 파동 내에서의 대칭점 이용해가지고 또 중장기 목표가까지 제가 설정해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한 세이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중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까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